네, 안녕하세요. 눌림입니다. 자, 네 번째 시간, 팁 네 번째 시간, 눌림은 어디에서 일어나냐를 당일 당일 차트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자, 주가는 파동을 만들면서 상승 혹은 하락을 하죠. 아래는 어제 이제 금요일 케이씨에스 상한가 갔던 차트고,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이제 상한가를 가버리는 모습 볼 수 있고, 이제 그러면 이제 어제 매매했던 종목들 위주로 한번 보겠습니다. 사면 에이아이 관련주 사면의 경우 이제 아침에 이제 일 차 저항을 뚫지 못하고 내려왔다가 다시 재돌파를 성공하면서 피봇 일 차를 지지하면서 크게는 한 번, 뭐 세부적으로는 뭐 한 번, 두 번 이렇게 보다가 이 차 저항을 돌파 실패하고 재돌파 시 성공했을 때 다시 그 피봇 이 차를 다시 눌림선으로 가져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메인 섹터였던 양자 섹터를 보시면 첫 번째로 케이씨에스를 보시면 앞에 보셨던 것처럼 초반에 이제 시가를 돌파하고 그 시가를 눌림선으로 잡고 대세 상승이 나오는데 바로 상을 갈 줄 알았는데 특정 부분에서 눌려버립니다. 이 눌림점이 어디냐를 봤을 때 앞에 한 열 시 반쯤에서 양봉과 음봉이 싸우는 지점이 있습니다. 아, 이거를 캐치하셨다면 여기서 한번 매매를 한번 해보셨을 수도 있을 건데 짧아서 좀 보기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를 저항선 눌림으로 가지고 상한가를 가버렸다. 두 번째 차트인 이등주 우리넷의 경우 전고점을 시원하게 뚫어버립니다. 분봉상 전고점 뚫어버리는데 저항 없이 올리니까 다시 전고점까지 떨어집니다. 어마어마하죠. 저는 여기서 잡았는데 요만큼 나락을 보고 여기서 <laughs> 추가 매수를 하고 빠져나왔는데, 암튼 전고점을 저항선으로 잡고 눌림 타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고 올리고 다시 여기서 눌림을 받는데 보시면 앞에도 역시 여기서 저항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우리넷과 우리넷이 뜨기 전에 이등주를 차지하고 있었던 아이씨티케이를 보시면 파동이 참 이쁩니다. 이제 일 번 박스, 이 번 박스, 뭐 삼 번 박스로 보시면 일 번 박스를 돌파했다가 이 번 박스에서 횡보를 치다가 삼 번 박스 내려오고 이 번 박스에서 횡보하다가 다시 못, 삼 번 박스로 진입을 못하니까 마지막 박스에서 끝나는 모습 보시면 각각의 박스 구간에서 눌림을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크게 보면은 피봇 이 차 저항선에서 눌림을 받고 이 정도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반도체인데 에이아이 관련주 솔리드, 솔리드를 보시면 일봉상 전고점 돌파 자리라서 돌파 매매 하시는 분들은 엄청 달달했던 자리였죠. 보시면 어, 얘는 전고점 돌파 자리이기 때문에 어, 어제 차트와 같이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피봇 일 차 저항선을 뚫고 그 뚫은 일 차 저항선을 다시 눌림선으로 또 볼 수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눌리지 않는, 않고 더 내려간다라고 하면 전고점, 전 일 고점, 전고점이죠. 전고점을 지지 저항선으로 눌림, 눌림 타점으로 볼 수 있고, 여기서는 둘 다 주네요. 그래서 둘 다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있다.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